집을 새롭고 창의적으로 꾸미는 최고의 재료 중 하나로 스프레이 페인트가 있다. 벽이 나 닿기 어려운 구석을 칠하는 것부터 오래된 물건을 장식하는 것까지 스프레이 페인트로 할 수 있는 일에는 끝이 없다. 스프레이 페인트의 질감은 금속, 아크릴, 돌, 나무, 무광, 유광 등으로 매우 다양하여 원하는 효과는 거의 무엇이든 낼 수 있을 것이다. 스프레이 페인트의 장점. 장식에 있어 스프레이 페인트는 일반 페인트보다 장점이 많다. 솔, 롤러, 페인트 트레이 등 추가 도구가 필요 없다. 손으로 칠하는 페인트보다 빨리 끝난다. 솔과 롤러 자국을 남기지 않고 고른 결과물이 나온다. 유성 페인트라 수성 페인트보다 오래간다. 솔과 롤러가 갈 수 없는 곳까지 가기 때문에 더 넓은 표면을 칠할 수 있다. 시작 전 유의사항. 스프레이 페인트를 사용하기 전에 사람과 물건을 보호하기 위한 몇 가지 수칙을 알아두어야 한다. 스프레이 페인트의 입자는 매우 고와서 칠하고 싶은 영역 밖으로까지 날아간다. 따라서 얼룩이 지지 않도록 주위를 잘 덮어두어야 한다. 같은 이유로 독성 페인트를 들이마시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하며 장갑으로 손을 보호하기를 권한다. 공기 중 입자가 남아있지 않게 외부에 사용하는 게 좋다. 바람이 부는 날에는 사용하지 않는다. 바람에 페인트가 날아가서 더 많은 양이 필요할 테고 고르게 칠해지지 않을 테기 때문이다. 기온이 너무 높다면 페인트가 마를 때 거품이 생길 수 있다. 햇살 좋은 날에는 페인트가 훨씬 더 빨리 마를 것이다. 같은 거리에서 분사해야 고르게 칠해지며 한 지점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좌우로 움직이며 분사해야 페인트가 고이는 지점이 생기지 않는다. 덜 칠해진 부분이 있다면 한 번 더 뿌리고 전체적으로 뿌리는 것으로 마무리한다. 지금까지 주의사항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상상력을 발휘하여 페인트 칠을 시작해보자. 다음은 몇 가지 아이디어를 추린 것이다. 스프레이 페인트로 집을 꾸미는 아이디어 1. 무지개 선풍기. 선풍기의 날개마다 다른 색으로 칠해보자. 다음 단계를 따르면 된다. 선풍기 안전망을 분해한다. 날개 하나를 제외한 부분을 신문지로 잘 덮는다. 노란색 스프레이를 뿌린다. 페인트가 마르면 잘 덮고 다른 날개에 뿌릴 준비를 한다. 두 번째 날개에 빨간색 스프레이를 뿌린다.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날개에 파란색 스프레이를 뿌린다. 신문지를 다 걷어낸 후 안전망을 다시 끼운다. 선풍기 전원을 켜면 세 가지 원색의 혼합 덕분에 모든 색의 스펙트럼을 볼 수 있을 것이다. 금속 느낌이 나는 화분. 낡은 화분에 금속 느낌이 나는 색깔을 입혀보자. 통조림 캔을 재활용하여 작은 정원을 위한 화분을 만들어보자. 종이 스티커 따위가 붙어있다면 제거하고 캔을 잘 씻는다. 캔이 마르면 신문지 위에 올리고 안과 밖을 스프레이로 뿌린다.
동색이나 은색이 제일 잘 어울리지만 원하는 색을 사용하면 된다. 돌 느낌이 나는 스프레이로 마무리하는 것도 잘 어울린다. 전체적으로 잘 칠해져야 녹슬는 것을 막을 수 있다. 물을 많이 먹는 식물을 심을 예정이라면 안에 구멍을 하나 뚫어준다. 낙, 은 전등 되살리기. 칠이 벗겨진 낡은 전등도 새 것처럼 되살릴 수 있다. 오래된 페인트를 잘 문질러 표면이 고르고 얼룩지지 않게 만든다. 전구와 전선이 지나는 내부를 잘 보호한다. 전구가 들어갈 전등 가시 잘 덮여야 한다. 내부에 페인트가 들어가면 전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이다. 원하는 색 스프레이를 뿌린다. 금속성 질감이 가장 잘 어울린다. 마르면 새 전등이 완성된다. 오래된 가구 되살리기. 어떤 재질이든 오래된 가구를 되살릴 수 있다. 스프레이 페인트는 전등뿐만 아니라 목재, 플라스틱, 금, 속 재질의 가구의 표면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녹슬고 오래된 가구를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다. 서랍 손잡이 등 칠하고 싶지 않은 부분은 신문지나 테이프로 가린다. 오래된 페인트 얼룩이 남지 않도록 표면을 잘 문지른다. 스프레이를 가구 전체에 균등하게 뿌린다. 마르면 한 번 더 뿌린다. 원한다면 니스 칠로 마무리해도 좋다. 나무를 보호하고 광택을 줄 것이다. 예술작품 만들기. 상상력 약간과 스프레이 페인트 한 캔만 있으면 벽에 걸 수 있는 그림 하나를 완성할 수 있다. 그림을 그릴 줄 몰라도 상관없다. 그림을 그리고 싶은 표면 또는 캔버스를 준비한다. 나뭇가지와 나뭇잎을 줍는다. 한 면에 페인트를 칠하고 마르기 전에 캔버스에 고정한다. 나뭇잎과 나뭇가지를 건드리지 않고 캔버스의 나머지 부분을 다른 색으로 칠한다. 이때 이미 칠한 색과 잘 어울리는 색을 고른다. 캔버스에 페인트가 마르면 나뭇잎과 나뭇가지를 조심스럽게 떼어낸다. 다른 물건으로도 할 수 있다. 남기고 싶은 모양을 고르기만 하면 된다. 스프레이 페인트로 화병 장식하기. 화병을 다른 색으로 새롭게 만들어보자. 너무 단순해서 사용하지 않는 유리병이나 화병도 간단한 터치로 장식품이 될 수 있다. 화병에 원하는 선을 따라 테이프를 붙인다. 기하학적인 무늬 등 다른 디자인으로 테이프를 붙여도 좋다. 좋아하는 색 스프레이를 분사한다. 팁이라면 금속 색깔이 가장 우아하다. 페인트가 마르면 조심스레 테이프를 떼어낸다. 예쁜 디자인으로 탈바꿈한 화병을 감상하면 된다. 마른 꽃이나 나뭇가지의 생명과 색깔을 불어넣기. 마른 꽃과 나뭇가지 몇 개로 재미있는 부케를 만들 수 있다. 마른 나뭇가지와 꽃을 고른다. 너무 가깝지 않은 거리에서 스프레이 페인트를 분사한다. 그러면 꽃의 원래 색이 조금 남아있게 되어 더 생생한 두 가지 색깔을 얻을 수 있다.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파스텔 색조를 사용하는 게 좋다. 이제 스프레이 페인트를 활용할 방법을 알았으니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어보자. 무궁무진할 것이다.